께서 박수를 쳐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입장해 주십시오. 네, 오늘 뭐 멋진 의상 입고 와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상당히 쾌활하고 명랑한 캐릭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캐릭터 한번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네, 네. 포스를 느낄 수 있는, 아, 네, 좋아요. 예, 예, 예. 뭔가 살짝은 그래도, 아, 네. 역시 무대 체질이시잖아요. 네. 성실한 가정에. 저 완전히 저희 그 아이와 저기 배우들이 박수를 쳐주고 계세요. 네. 과감한 포즈 해주셔서, 네. 네. 좋습니다. 예, 이쪽도 봐주시고요. 네.